통화하다가 성인이는 내 팽개치고 어?
성인이랑 성인이 반 안 먹었어요.
밥을 먹더라 먹대.
자꾸만 우유만 주면 되나?
그 좀 전까지만 해도 울먹울먹 하면서 대희가 죽네 사네 하면서 슬프다고 하더니 또 갑자기 누기한테 전화하니까 누기한테 전화
제, 제 산소만 가요. 오른다고 못 찍고 있는.
할 짓이야?
갔다 올게. 산소만 받아라, 이 녀석아.
아휴.
이거는 산소 줄이에요.
댕이 다 먹었어 우유?
산소 줄이고
그래도 우유만 해서 되나?
아니 저거라도 먹어. 다른 건 아예 안 먹는데 뭐.
식욕이 떨어졌어요.
우유 우유 다 쏟은 거 아니야?
아니요, 우유 다 마셨어요. 또 다 마셨어요.
아 그래? 조금 더 줄까?
야, 설탕을 좀 타서 줘.
꿀 줬는데 안 먹고
그나마 먹는 게 우유예요.
설탕을 타주라고.
다른 거 다 안 먹는데 뭐.
당을 좀 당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원래 엄청 잘 먹는 애긴데 갑자기 식욕이 떨어졌어요.
우리 애기 너무 안쓰러워요. 지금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엄마가 대령했는데 아무것도 안 먹고 그나마 이거 먹을 때 줘야 돼.
그나마 먹는 게 고구마였는데 고구마도 이제 안 먹어요.
그 다음에 또 계란 계란 먹었는데 딱 하루 먹고 안 먹어 뭐든지.
얘가 많이 기운도 없고.
그 다음에 오이도 먹었는데 오이도 오늘은 안 먹고. 내일은 닭가슴살이나 언니가 마녀 스프를 한번 해줘 보라는데
음. 그럼 오늘은 우유밖에 안 먹은 거예요?
오늘 얘 진짜 우유 아 계란 조금이랑 우유밖에 안 먹었어.
응. 진짜 배고프겠다.
네가 만든 거는 다 버렸어.
예. 맞, 제가 오늘
그 냄새가 싫은가 봐.
사료를 저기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개어서 줬더니 안 먹더라고.
계란 노른자랑. 이제 더 이상 먹기 싫은.
또 먹는다. 엄마 또 먹어요.
또 먹어?
네, 다 먹었어요, 또.
그럼 여기다 아까 말대로 꿀을 줘.
얘가 건강했을 때도 우유는 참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우유 너무 많이 주면 또 설사할까 봐 그렇긴 한데 너무 배고 먹은 게 없으니까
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과일도 안 먹고 사과도 지금 댕이 주려고 사놓은 과일들 다 지금 냉동시켜서 주스해 먹어야 돼요.
산소. 엄마가 꿀을 지금 우유에 타온 거예요. 잘 먹네요.
꿀만 꿀만 줬을 때는 안 먹더니 우유랑 같이 주니까 먹네.
엄마가 꿀만 줬을 때는 또 안 먹었대요. 근데 우유랑 주니까 잘 먹네.
웬일이야?
또 안 먹는다. 꼬리 밑에 가라앉아 있으니까 안 먹는다. 놔두나 봐.
얘 되게 까다로워요. 건강했을 때
원래 너무 잘 먹는 애들 지금 아파서 그래.
진짜 얘 식욕 대폭발이거든요. 엄청 돼지였어요, 얘. 살이 1kg 가까이 빠졌어요.
지금 1kg 더 빠진 것 같아. 내 엄마가 보니까 지금 좀 전에 만졌을 때 엄마가 지금 기겁했어. 너무 말라가.
또 먹는다.
더 줘?
또 먹어요. 다 먹었다.
더 줘야 되잖아.
애기가 먹기 시작하니까 또
아니 지도 살아보려고 그러는 것 같아. 살려고. 어떻게 해서 살려고.
애기가 여기 산소가 나오는 쪽으로 얼굴을 두고 있죠. 폐에 산소가
밑에 꿀이 다 가라앉았어. 댕이야? 댕이야 먹어?
이제 그만?
그만이면 빼놔.
응.
쏟을까.
댕이 이제 그만할래? 배불러? 코 좀 자.
또 먹어?
또 먹는다.
어. 다행히 지금 그거 한 열 컵 먹은 것 같아. 그래도 먹어서 다행이다. 안 먹으면 엄마가 사망할 뻔했어.
빼줄게. 코 좀 자. 잘 자.
얘가 뭐라도 먹어야. 다 먹었어?
아니야?
그럼.
좀 남았는데 더, 줄까? 더?
그 안에 넣어놔 먹게.
그럴까?
어, 조금, 조금 남았지?
네.
좀 놔둬놔봐. 좀 이따가라도 먹게.
쏟을까봐.
아까도 좀 남겨놨더니 또 먹더라고.
음. 먹는다. 카와이. 기운이 없어가지고 너무 안쓰러워. 여기 지금 갈비뼈가 다 드러나요. 여기 등뼈가. 아, 진짜 말랐어요.
엄마 어, 지금 보니까 이제 팔, 다리 다 근육이 빠지고 목도 근육이 빠져가지고 목도 겨우.
내가 서지를 못해요.
아 병원 갔다 오면 애가 어떻게 더 아파.
속상해.
죽겠어.
잘 자. 닫아주면 좋아해요. 산소가 빠져나가지 않게.